탈무드에 등장하는 한 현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말하기를 배운다. 하지만 입을 다무는 방법에 대해서는 교육받지 못했다. 오늘은 탈무드의 지혜와 행복한 인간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에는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좋은 영상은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친구에는 세 가지 종류가 존재한다. 첫 번째 친구는 음식과 같아서 매일 필요하다. 어떤 일이 있어도 반드시 옆에 두어야 하는 친구에 속한다. 두 번째 친구는 약과 같아서 가끔씩 필요하다. 필요할 때가 있고 필요하지 않을 때가 있다. 상황에 따라서 가려 만나야 하는 친구이다. 세 번째 친구는 질병과 같은 것으로 항상 피해 다녀야 한다. 처음에는 살갑게 다가왔으나 결국 인생의 독이 되는 친구에 속한다. 아무리 친한 벗이라도 너무 가까이 하지 말라. 친구는 장작과 같다. 친구는 불타고 있는 장작이다. 적당한 거리까지 접근하면 몸을 따뜻하게 녹일 수 있다. 하지만 너무 가까이 가면 화상을 입고 만다. 악한 사람은 하늘에서 예쁘게 내리는 눈과 같다. 처음 만났을 때는 순결하고 아름다워 보이지만 땅으로 꺼지고 나면 금세 흙투성이가 된다. 악한 사람은 처음에는 매우 아름다운 세계를 그려낸다. 온 세상이 은으로 덮인 순결한 설경처럼 말이다. 그러나 현실이라는 태양이 비친다. 눈은 녹아 사라지고 온통 진흙투성이에 나쁜 세계가 펼쳐지게 된다. 악한 사람이 나에게 아름다운 세계를 그려 보이더라도 결코 속아서는 안 된다. 다음날 눈을 뜨면 진흙투성이의 세계로 변해 있을 테니 말이다. 애매한 친구보다 차라리 확실한 적이 낫다. 우리가 가장 상대하기 힘든 것이 이것도 저것도 아닌 애매한 친구이다. 진정한 친구인가 아니면 적인가 도무지 구별할 수 없는 사람은 상대하기 매우 곤란하다. 인간은 친구를 만나면 누구나 속마음을 털어놓고 싶은 욕구가 있다. 그런데 그 친구가 확실한 적인 것을 알고 있다면 그 적이 자기에게 요구하는 것과 요구하지 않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 있다. 그러므로 상대와 사귈 때 애매모호한 자세로 친구인 척하는 것은 비겁한 자의 짓이다. 애매모호한 친구보다는 차라리 확실한 적이 낫다. 나쁜 곳에 가서는 돈 주머니를 잘 단속하라. 인간은 선한 마음에 의해서 가끔 경계심을 풀게 된다. 돈 주머니를 빼앗기고 나서는 때는 이미 늦었다. 나쁜 환경에 있는 자에 대해서는 항상 경계하여야 한다. 향수 가게에서 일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온몸에 향수 냄새가 가득할 것이다. 인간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함께 생활하는 사람의 영향을 받는다. 인간은 인간인 이상 그게 누구든지 주위의 환경과 보조를 맞추지 않고 살 수는 없다.
이것을 부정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며 그렇게 사는 것이란 거의 불가능한 일이다. 따라서 친구를 택할 때에는 항상 깊이 생각해야 한다. 나쁜 환경에 던져진 사람은 그 환경의 영향을 받기가 쉽다. 또한 좋은 환경에 속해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이다. 왜냐하면 인간에게는 서로 어울리려는 성질이 있으며 다른 동물에 비해서 적응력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떤 사람과 사귀게 됐을 때에는 그 사람의 환경이나 지나온 삶의 발걸음을 반드시 따져봐야 한다. 모든 사람은 본인이 자라온 세계나 처해 있는 환경을 경험으로써 그 몸에 고스란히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인간의 본성이 착하다는 것은 사실이다. 그렇다고 해서 세상 모든 사람이 착하다고 할 수 없다. 아이들을 보면 그 부모를 알 수 있듯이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그러므로 친구를 사귈 때 좋지 못한 것이나 나쁜 것에 물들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한다. 착한 사람이 나쁜 사람을 선도하려고 해도 그 뜻을 이루기보다는 자기마저 악의 유혹에 빠지기 쉽기 때문이다. 신부 밑에서 자랐거나 어린 시절부터 성당에 다녔던 사람이 신을 믿지 않거나 나쁜 사람이 되기는 어렵다. 마찬가지로 도박장에서 일하는 사람이 정직하기를 바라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스스로 정직하고 올바르게 가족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려면 자신의 의지부터 확고히 세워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자신을 단단히 지켜야 한다. 손님과 생선은 사흘만 지나면 악취가 난다고 했다. 손님은 비와 같은 것이어서 적당하게 부리면 기뻐하지만 장마가 되어서는 안 된다. 소문은 가장 좋은 소개장이다. 사람의 평판이란 것은 수천 장의 소개장을 세상에 뿌리는 것과 같다. 그리고 평판을 소문만큼 빠르고 과장되게 전달해주는 것은 없다. 그 소리는 높고 넓게 퍼지는 것이다. 밀가루 장수와 굴뚝 청소부가 싸움을 하면 밀가루 장수는 검게 되고 굴뚝 청소부는 하얗게 된다. 현명한 사람은 의미 없이 싸움을 하지 않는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재산은 친구이다. 인간은 누구나 일생을 통해서 만날 수 있는 사람의 수가 한정되어 있다. 싸움은 자신의 소중한 인간관계를 줄이는 가장 빠른 방법이다. 이겨도 문제, 져도 문제로 서로가 득이 되는 것이 없다. 싸움은 졸렬한 자기 주장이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의견을 주장할 때 좀 더 사리에 맞는 방법을 택한다. 감정에 못 이겨 화를 내고 자신의 의견을 내세울 때 싸움이 일어난다. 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감정을 내보이지 않는다. 감정이 아닌 지혜를 이용하여 상대방을 설득하기 때문에 감정을 보일 필요가 없다. 이쪽에서 감정을 내보이면 상대방도 감정으로 맞서게 된다. 서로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면 진정한 화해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화해를 하려고 할 때 간혹 한쪽만 잘못을 인정하는 경우가 있다. 그러나 이렇게 해서는 화해가 이루어지기 어렵다. 왜냐하면 화해는 타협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이다.
양쪽이 모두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고 대립관계에서 벗어나 대등관계로 바뀌어져야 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싸움을 한 사람은 스스로의 잘못을 인정해야 한다. 자신에게 잘못이 없다고 해도 무엇인가를 찾으려 노력해야 한다. 이것이 화해의 원칙인 것이다. 한쪽만 잘못을 인정하고 화해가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결국 그 한쪽의 잘못을 비난하는 결과가 되기 때문이다. 서로가 잘못을 인정하고 서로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이 가장 좋은 화해의 방법이다. 낯선 사람의 백마디 모함보다도 친구의 한마디 말이 깊은 상처를 남긴다. 사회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조직되어 있다. 더 깊이 생각해보면 자신의 사회는 친구들에 의해 이루어져 있음을 알 수 있다. 또한 그들에 의해서 지탱되고 있음도 알 수 있다. 그런데 만일 인간에게 친한 친구가 없다면 아마 인간은 사회를 살아나갈 이유를 잃어버리고 말 것이다. 그래서 모르는 사람에게서 모함당하는 것은 그다지 큰 상처가 되지 않는다. 하지만 친한 친구에게 들은 한마디 모함은 그것이 사소한 욕에 불과할지라도 큰 상처가 되는 것이다. 따라서 친구를 비판할 때는 항상 조심스러워야 한다. 또한 친구를 중상모략하는 일은 절대로 없어야 한다. 만일 조심성 없이 지나치게 비판하거나 혹은 모함하면 그것은 스스로 자신의 사회를 파괴하는 꼴이 된다. 하나님 앞에서 울고 사람 앞에서 웃어라. 큰 소리를 내어 웃는다는 것은 분명히 즐거운 일이다. 웃음은 희망이며 여유이다. 웃을 만한 여유가 없는 사람은 궁지에 몰려 몸을 움츠게 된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웃음은 큰 행복이므로 나누어 가지는 게 좋다. 그러나 만약에 울어야 할 경우가 생긴다면 하나님 앞에서 혼자 조용히 울어야 한다. 슬픔은 남에게 나누어 줄 만한 것이 못되기 때문이다. 지성만으로 사람들에게 존경받으려 하는 것은 마치 사막에서 물고기를 잡으려는 것과 같다. 사막에서 물고기를 잡으려고 하는 것은 헛수고다. 지성이 있다는 것은 지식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물론 지성이 많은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소중한 대접을 받는다. 그 이유는 지식을 많이 알고 있으면 편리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가 알고 있는 지식 때문에 소중히 여겨지는 것이지 인간으로서 사랑받고 존경받는 것은 결코 아니다. 이와는 반대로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사람은 인간으로서 사랑을 받는다. 언뜻 보면 지성을 가진 사람이 마음씨 고운 사람보다 소중히 여겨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 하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면 마음씨 고운 사람이 더 큰 대접을 받게 된다. 마음씨 고운 사람이 지식까지 겸비하고 있다면 금상첨화일 것이다. 이런 사람은 사막에서도 사람들에게 물고기를 구해다 줄 것이다. 바늘귀도 두 사람의 친구와 빠져나가기에는 그리 좁지 않으나 서로 원수가 된 친구에게는 천하도 좁게 느껴진다. 두 사람이 싸웠을 때 먼저 화해를 청하는 사람이 인격을 높인다. 싸움이란 물줄기와 같다. 한번 작은 물줄기가 생기면 큰 호수가 되어서 다시는 작은 물줄기로 되돌아오지 않는다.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지 않는 사람은 친구를 잃지 않는다.
사람들 앞에서 모욕을 주는 것보다 차라리 피를 흘리게 하는 것이 낫다. 사람을 한쪽 손으로 밀 때에는 다른 한쪽 손으로 그 사람을 끌어당겨 주어라. 나쁜 친구는 당신의 수입에 대해 신경 쓰고 헤아려 주는 척해도 결코 당신의 지출은 생각하지 않는다. 친구인 채 하는 사람은 마치 철새와 같아서 인생이 추워지면 당신 곁을 떠난다. 어리석은 자를 업신여겨서는 안 된다. 인생은 상대평가이다. 어리석은 자가 있기 때문에 당신이 현명해 보이는 것이다. 예의범절을 깨달은 사람은 예의범절을 모르는 사람에게 마음을 쓰려고 하지 않는다. 무릇 훌륭한 예의범절은 남의 버릇없는 행동과 언어를 용서해 주는 것이다. 입을 닫을 줄 모르는 사람은 대문이 닫히지 않는 집과 같다. 물고기는 언제나 입으로 낚인다. 인간도 역시 입 때문에 낚시줄에 걸려든다. 한번 입으로 낚인 물고기는 다시 바늘에 걸리지 않으나 어리석은 인간은 금방 또다시 그 입 때문에 걸려든다. 당나귀는 긴 귀로서 알아보고 어리석은 사람은 긴 혀로서 알아본다. 당나귀는 긴 귀를 갖고 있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듣지 못하고 있다. 오랫동안 당나귀는 어리석은 사람을 일컫는 말이었다. 어리석은 사람에게 가장 큰 적은 자기 자신이다. 자신이 어리석다는 사실은 가만히 있을 때에는 절대 알 수 없다. 당나귀 귀처럼 긴 혓바닥으로 이야기를 시작하는 순간 그 누구든지 알아차리게 된다. 어리석은 사람의 혀는 말이 많아질수록 길어진다. 그러나 아무리 혓바닥을 날름거려도 사람이 이야기할 때와 달라서 아무런 의미도 갖지 않는다. 혀에는 뼈가 없다는 것을 항상 생각하라. 혀에게 재주를 가르친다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이다. 의미 없는 수다를 떨지 말라. 비밀은 꼭 지켜라. 어리석은 혀로 말하기 전에는 똑똑한 머리로 먼저 생각하라. 혀에는 뼈가 없다. 우리는 혀라고 하는 것이 연체동물임을 항상 의식해야 한다. 혀는 일생의 운명을 지배하는 중요한 몸의 부분이기 때문이다. 잠자코 있어야 할 때 입을 잘못 놀리고 해서는 안 될 소리를 해서 인생에 큰 손해를 본 사람들이 당신 주변에도 많이 있을 것이다. 사람은 혀와 함께 평생을 살아가야 한다. 혀는 자신의 의지를 가진 듯 제멋대로 움직인다. 말은 인간의 두 번째 얼굴이다. 입을 오래 벌리고 있으면 자신은 도망쳐버려 스스로를 잃을 수가 있다. 말 한마디 덧붙이는 것은 언제라도 가능한 일이지만 이미 해버린 말을 주워 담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입보다 귀를 상석에 앉혀라. 인간이 입으로 망한 적은 있어도 귀로 망한 적은 없다. 입은 자신을 주장하지만 귀는 다른 사람의 주장을 듣는다. 물론 인간으로 태어나 말수가 너무 없는 것도 좋은 것은 아니다. 자기 주장을 전혀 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기 때문이다. 인간은 자신의 생각을 남에게 강요하려는 기질이 강하다. 그래서 인간은 수다를 떨게 되는 것이다. 따라서 아무리 수다를 경계하라고 조언해도 이것은 결코 지나친 것이 아니다.
동물에게 눈과 귀가 두 개인 이유는 주위의 사물을 잘 보고 소리를 잘 들어야만 생존할 수 있기 때문이다. 잘 보고 잘 듣는 것이 동물 스스로를 지켜주는 것임을 생각할 때 이 말은 우리의 일상생활에도 교훈이 될 것이다. 새장으로부터 도망친 새는 붙잡을 수가 있으나 입에서 이미 나간 말은 붙잡을 수가 없다. 왜냐하면 비밀은 돈과 같아서 아주 잠깐 방심하는 사이에 도망쳐 나가버리기 때문이다. 따라서 비밀은 돈과 같이 사용하는 순간까지 잘 간직해야 하는 것이다. 더구나 비밀은 돈보다 위험하다. 남에 대한 욕이나 비난도 이와 마찬가지이다. 서로 만나서 얘기하는 것은 양쪽에 칼날을 세워둔 것과 마찬가지이다. 남을 다치게 하려는 말이 오히려 자신을 다치게 하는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 말을 하는 것은 인간이 태어나면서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으나 입을 다무는 방법은 대부분 교육받지 못했다. 지혜를 둘러싸는 방파제는 침묵이다. 세상을 살아가며 이 말만큼은 반드시 기억하길 바란다. 자신의 지나간 인생을 돌이켜보아라. 입을 잘못 놀리거나 말을 덧붙여 후회한 일은 있어도 침묵하고 있었던 것을 후회하는 일은 별로 없을 것이다. 듣는 것은 지혜를 가져온다. 하지만 말하는 것은 후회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다. 침묵도 일종의 언어임을 기억하라. 그리고 그것을 배우면 오히려 어휘가 풍부해질 것이다. 겉질의 인사는 고양이처럼 핥는다. 그러나 모르는 사이에 남을 할퀸다. 사람을 앞에 두고서 지나치게 칭찬하면 안 된다. 사람을 칭찬하고자 할 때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라. 이것은 지혜로운 사람이 남을 칭찬하는 방법이다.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러나 진실 중에도 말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다. 거짓말을 하는 것이 나쁘다는 것은 어렸을 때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서 잘 알고 있는 사실이다. 그리고 진실은 당당하게 말해야 한다고 배웠다. 그런데 진실 중에서도 말해서는 안 될 것이 있다. 하나는 상대방을 다치게 하는 진실이다. 진실에도 거짓말과 같이 사람을 괴롭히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또 하나 이야기하면 안 되는 진실은 비밀이다. 자신의 비밀이나 남의 비밀을 말해서는 안 된다. 진실도 거짓말같이 위험한 것이다. 진실도 날카로운 칼처럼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한다. 거짓말쟁이는 뛰어난 기억력을 가져야 한다. 거짓말쟁이는 이익될 것이 없다. 진실을 말해서 얻는 것은 무엇을 말했는가 기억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다. 거짓말을 하게 되면 당장은 이익 생기는 일이 있겠지만 긴 안목으로 보면 아무런 장점이 없다. 대부분의 사람에게 가장 큰 고통은 남에게 말하지 못하는 것이다. 남이 모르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은 우월감을 갖게 한다. 그리고 그 정보가 상대방과 관계에 있을 때 상대방이 그것을 모르고 자신만 알고 있다면 더욱 우월감을 갖게 된다. 인간은 우월감에 젖고 싶은 강한 욕망을 가졌으므로 인간이 비밀을 지킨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다. 또 한편 인간은 고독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강한 열망이 있다.
남에게서 따돌림 받는 것만큼 괴로운 것은 없다. 인간이 다른 사람에게 얘기해서는 안 되는 것을 이야기해버리는 이유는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함으로써 자기와 같이 경험을 하게 하고 고독으로부터 해방되려고 하는 것이다. 인간은 사물을 직접 경험하기도 하고 듣고 읽고 하는 간접적인 것을 통해서도 경험하게 된다. 다른 사람과 이야기하는 것도 상대방과 함께 경험을 나누는 것이 된다. 인간에게 있어 가까운 사람과 말할 수 없는 것만큼 큰 고통도 없다. 인간은 시간 또는 자기가 가진 물건이나 정보를 서로 나누면서 친해지기 마련이다. 친하다는 것은 서로 나누어 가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당신의 친구는 친구를 가졌고 그 친구도 다른 친구가 있으며 그 친구의 친구도 다른 친구가 있다. 그러므로 당신 친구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조심하라. 자기가 들은 비밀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고 싶은 충동은 대단히 참기 어렵다. 같은 말을 되풀이하는 자는 가까운 친구를 잃는다. 비밀은 꼭 지켜야 한다. 당신의 입은 금고이다. 금고는 자주 열면 안 된다. 입을 금고에 비유하면 숙련된 열쇠업자가 와도 절대 열리지 않는 금고가 정교하고 좋은 것이다. 남을 헐뜯는 험담이나 비방은 친구로부터 친구에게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기 마련이다. 그리고 당신은 조심성 없는 행동으로 인하여 그 사람의 원한을 사게 된다. 어진 사람은 자기 눈으로 직접 본 것만 남들에게 이야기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들은 것만을 이야기한다. 귀로 무엇을 들을 것인가, 눈으로 무엇을 볼 것인가는 자기 의지대로 하기 어렵다. 그러나 입은 의지대로 할 수 있다. 남의 입에서 나오는 말보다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말을 잘 들어야 한다. 자기가 하는 말을 자신이 건널 다리라고 생각하라. 튼튼한 다리가 아니라면 당신은 절대 건너지 않을 것이다. 고약한 혀는 고약한 손보다 나쁘다. 말은 약과 같은 것이다. 의사가 약을 처방하듯이 신중하게 생각해 말해야 한다. 주먹으로 맞은 아픔은 언젠가는 없어지지만 모욕당한 말은 영원히 남는다. 급하게 대답하는 사람은 급하게 잘못을 저지른다. 말이 당신의 입안에서 돌고 있을 때 당신은 그 말의 주인이지만 밖으로 말이 튀어나온 순간부터는 당신은 그 말의 노예가 된다. 밤에 이야기를 할 때는 소리를 낮추고 낮에 이야기를 할 때는 주위를 살펴보아라. 주위가 다 보이는 들판이라도 흙이 조금 부풀어 올라 있거든 비밀 이야기를 하지 말라. 자기 자랑을 하는 것은 좋은 일은 아니지만 차라리 남을 욕하는 것보다 낫다. 모함은 어떤 무기보다도 무서운 것이다. 화살은 보이는 곳까지 쏠 수 있지만 모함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건너편 마을까지 망하게 한다. 침묵은 어진 사람을 더욱 어질게 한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는 침묵의 소중함을 알지 못한다. 어리석은 자가 현명해 보이는 방법은 간단하다. 그저 입을 다물고 있으면 된다. 어리석은 사람을 어떻게 분별할 것인가? 어리석은 사람은 수다스럽다. 지껄이기를 잘하는 어리석은 자는 엉뚱한 시간을 가리키는 시계와 같다. 말없이 가만히 있는 어리석은 자는 고장나서 움직이지 않는 시계와 같다. 둘 중에 후자가 훨씬 낫다.
남의 말에 귀를 기울여라. 즐겁게 오래 살고 싶다면 숨은 코로 쉬고 입은 다물어라. 오늘 준비한 궁극명언은 여기까지입니다. 탈무드의 인간관계 지혜에 대해서 공부해보니 어떠신가요? 해당 영상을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가장 좋은 공부는 반복 공부랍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